하음아, 어서 와요. 소리문답 들으러 온 우리 모든 하음이들을 환영하고 축복해요. 이 시간은 소리문답 28문 들을 순서예요. 제목은 성화는 무엇입니까? 우리 하음이 친구들 전에 전사님과 함께 칭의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배웠거든요. 칭의는 어떤 거였어요? 네, 실제로는 나는 죄인이지만 예수님 때문에 의롭다고 여겨주시는 것을 칭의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어요. 우리 하음이 친구들은 모두 하나님 앞에서 이제 깨끗한 존재가 되었죠. 하지만 칭의 되었다고 하음이가 실제로 완전히 의로운 사람이 되었나요? 우리 하음이는 스스로 알 수 있을 거예요. 어때요? 네, 전도사님과 우리 하음이는 실제로는 완전하게 깨끗한 의로운 사람으로 살아가지 못하고 있어요. 우리 그렇다면 칭의와 성화는 어떻게 다른지 한번 구별해봐요. 칭의는 이제 알게 되었죠. 예수님 때문에 내가 깨끗하지 못하지만 깨끗함을 입은 것을 칭의라고 하였고, 그렇다면 성화는 무엇일까요? 이렇게 깨끗하게 여겨짐에서 조금씩 조금씩 예수님의 성품을 닮은 사람으로 변화되어 가는 것을 성화라고 한답니다. 그러면 성화는 내가 노력해서 이룰 수 있을까요? 내가 오늘은 이만큼 예수님 닮았으니 내일은 조금 더 닮아봐야지, 열심히 할 거야 해서 이룰 수 있을까요? 아니에요. 이 성화마저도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선물이랍니다. 자, 한번 정리해 볼까요? 칭의란 예수님 때문에 깨끗하다 여김 받는 은혜를 칭의라고, 성화란 성령님 때문에 실제로 깨끗하게 변화되는 은혜입니다. 은혜란 뭐죠? 선물이죠. 그런데 사람들은 이 선물이 얼마나 좋고 중요한지 몰라요. 그래서 이렇게 아름답게 하는 예수님을 닮아가는 성품을 선물로 받고 싶어하는 것이 아니고 돈을 주세요, 인기를 원해요, 성공하길 원해요 하면서 이런 것들을 원하는 거죠.
이 시간 말씀을 한번 읽어볼까요? 로마서 6장 7절 8절 말씀이에요. 조금 길죠? 천천히 읽어요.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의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죽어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이는 죽은 자가 죄에서 벗어나 의롭다 하심을 얻었음이라. 아멘. 들은 말씀 생각하면서 이 제28문 성화는 무엇입니까? 답. 성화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실제 의인으로 변화시켜 주시는 것으로 오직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들은 말씀을 차분하게 생각해 보면서 함께 두 손 모아 기도해요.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으로 인해 저희를 의롭게 하시고 예수님 안에서 저희들을 날마다 거룩하게 변화시켜 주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미 친구들, 오늘 전사님 이야기 잘 들어줘서 너무 고맙고요. 다음 30과에서 또 만나요. 하미 안녕.